자, 안녕하십니까. 시월 칠일 어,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수 어제 미국 시장이 이제 이틀 연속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었죠. 어, 나스닥도 뭐 크게 나쁘지 않은 그런 흐름이었던 것 같고요. 에, 그리고 오늘 우리 시장은 어, 어쨌든 오늘 소폭 지금 하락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아침에 시초가보다는 낙폭을 줄이는 그런 모습이고, 여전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 차 전지 쪽, 그죠? 일 차 전지 쪽 실적이 좋으니까 아무튼 뭐 주가가 또 이런 힘든 시장에서도 나름대로 이틀 연속 또 반등을 주는, 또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 이 차 전지에다가 포커스를 맞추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지금 그 개별, 에, 주도주, 개별 주도주라, 주도주가 아니라 세력주 부분에서 이제 양지사를 계속 지금 우리가 추적을 해오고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어쨌든 요 종목은 오늘도 손절가를 대폭 상향하겠습니다. 이따 보면서 오늘 좀 강세를 좀 띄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오늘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천삼백 원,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들이 어, 시월달 들면서 삼 일 연속 매수를 하다가 오늘은 또 소폭 이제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관들도 여전히 이제 우리 시장에 이제 금융투자 쪽 매도가 좀 계속 나오고 있죠. 프로그램과 연동이 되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이 조금 뭐 탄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도 보이기는 하는데요. 자, 어쨌든 오늘 금융투자 쪽도 현재 삼백칠십삼억 매도고, 연기금은 그나마 다행히 백팔십억 매수죠. 지금 일본도 어, 하락 출발, 그리고 뭐 나스닥 선물도 소폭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미국 시장을 간단하게 한번 보면, 자, 미국은 항상 제가 이제 나스닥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자, 어제 나스닥 지수가 소폭의 양봉, 뭐 그제, 그러니까 최근 삼 일 연속 양봉이었죠. 물론 어제도 이제, 그제도 하락을 했지만, 아, 어제 양봉을 만들었고, 어제는 이제 소폭도 하락을 하면서 음봉이 나오는데, 음봉폭 자체가 크지는 않습니다. 에, 제가 나스닥을 이제 기준으로 어쨌든 이 저점 만 오백을 깨지 않는 부분에서는, 그죠? 뭐 크게 비중 이동할 필요 없다 이런 말씀. 아우, 양지사가 너무 강한데요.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급등주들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손절가만 명확하게, 그죠? 제시 잡아 들어가면 뭐 걱정할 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자, 그리고 이제 예, 어제 미국에서 이제 보면은 오늘 밤에 이제 미국이 고용 지표, 고용 보고서를 발표를 할 텐데, 에, 어제 이제 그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를 보면은 전주보다도 어, 그죠? 증가, 아, 폭이 좀, 증가 폭이 좀 늘었죠. 그죠? 그 이십일만 그 이십일만 구천 명인가요? 그래서 이제 전주보다 한 이만 구천 명 정도 늘어난 그런 흐름인데, 어쨌든 뭐 요게 이제 실업 보험 청구자 수가 팔월 이후에는 뭐 최대의 또 어, 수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요즘 뭐 계속 미국이든 언론이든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런 우려감을 계속 제시를 하면서 이런 뭐, 어, 은행 연준 총재들의 발언들을 보면은 계속적으로, 그죠? 금리를 뭐 인상을 크게 해야 된다. 연말까지 지금 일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을 또 해야 된다. 이런 뭐 아무튼 그런 계속 나오는 말이니까, 말이니까. 이제 그래서 이번에 나스닥이 어쨌든 여기를 깨지 않느냐가 이제 상당히 중요할 수 있겠죠. 그죠? 이제 그 부분만 좀 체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갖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시장으로 넘어오면, 자, 우리 시장 부분에서는 어쨌든 오늘도, 어, 포스코케미칼 이제 어쨌든, 자, 지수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나스닥하고 비슷한 그런 흐름을 보이는데, 어쨌든 뭐, 요, 어, 최근에 단기에 이제 상승 이후에, 이후에 아무튼 오늘도 소폭의 지금 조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초가 대비 주가가 플러스를 내면서, 내면서, 어, 낙폭을 줄이면서, 줄이면서 어쨌든 봉 자체가 양봉이니까. 그래서, 어, 오늘 뭐 금요일이기도 한데, 어쨌든 어제 미국 시장에 나스닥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으니까, 음, 우리도 요 선상에서 크게 밀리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자, 공공오구삼공 삼성전자도 지금 양봉이거든요. 이십 일 다치고 올라와요. 근데 이제 오늘 삼성전자가 잠정 실적 발표를 했죠. 예비 실적 발표를. 그래서 매출이 칠십육조, 이제 전년보다는 한 이 점 오 퍼센트, 어, 증가하는 매출이었고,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십조 팔천억이죠. 그래서 전년보다 한 구 퍼센트 정, 어, 하락하는, 감소하는 그런 실적. 뭐 당연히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좋지 못하다는 거는 또 시장에서 예견이 되었던 것이고, 이제 전망치보다는 조금 좋지 못해요. 그죠? 전망치가 이제 칠십팔조 삼천억이었거든요. 영업이익은 뭐 십일조 팔천육백억 정도. 근데 이제 그보다는 뭐 저조하긴 한데, 그래서 아침에 시초가를 낮게 시작을 했고, 또 이십 일을 닫고 올라왔기 때문에, 닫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뭐 그렇게 크게, 그죠? 주가가 지금 플러스 전환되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제 기관들도 외국인들도 조금 매도, 최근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좀 올랐기 때문에 약간 뭐 그런 부분이 있지만, 또 개인들이 또 오늘 매수가 좀 유입이 되는 그런 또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수 부분도 크게 낙폭을 줄이고 있고, 또 삼성전자 역시 마찬가지로 낙폭을 줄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자, 그리고 이제 결국은 뭐 이차 전지 쪽에 엘지에너지, 그죠? 엘지, 엘지에너지.
엘지에너지가 어쨌든 뭐 요 그 사 일 연속 지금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 물론 단기적으로는 이제 엘지에너지도 고점 한 오십만 원 근처에서는 또 단기 한 일부 매도가 좀 필요한 그런 또 가격대이기는 하죠. 그래서 엘지에너지가 오늘도 뭐 시총 이 위니까 리더를 하고 있고, 그리고 공공공육육공, 그죠? 그러니까 지금 지수 관련주들이 시총 일, 이, 삼 위가 강세를 띠다 보니까 지수가 쉽게 밀리지 않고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죠. 자, 어, 이쪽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어쨌든 한 구만 오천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력이 있어 보이는, 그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포스코 케미칼. 자, 포스코 케미칼이 단기 이제 급락을 했다가, 했다가, 어쨌든 포스코 케미칼도 이제 삼 분기 실적 부분은 또 매출이든 뭐 영업이익 부분이든 사상 최대를 기록할 전망을 하고 있죠. 그래서 포스코 케미칼은 지금보다도 내년에 더 도와줄 수 있는 이런 매출 구조와 실적. 그래서 포스코 케미칼이 꾸준히 지금 상승을 좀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 편에는 오늘 엘엔에프가 좀 강하네요. 엘엔에프. 엘엔에프, 그죠? 엘엔에프, 요것도 뭐 한 이십, 한 일, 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있어 보이고, 코스모 신소재는, 어, 코스모 신소재. 신소재도 오늘 뭐 어제 이제 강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뚜벅뚜벅해서 한 육만 원까지는 뭐 이어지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오늘 뭐 요 현대차라든지 요쪽은 조금 더 하락을 하는 그런 흐름이긴 해요. 음, 카카오, 오늘 카카오가 급락을 하네요. 카카오가. 자, 어우, 카카오 최근에 이제, 에, 최근에 이쪽 그 네이버가 급락을 하다가 어제 반등을 줬는데 오늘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카카오 네이버가 요즘 참 뭐 곤욕을 치릅니다. 그죠? 음, 그래서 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 이고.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에, 우리가 이쪽 이수화학, 개별 종목의 이수화학. 자, 이수화학도 나쁘진 않아요. 그죠? 어제 이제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고, 오늘 뭐 소폭의 음봉 나와도 나쁠 거 없습니다. 음봉 나와도. 그죠? 그래서, 에, 이수화학은, 에, 주가가 단기에 급등을 보이고, 보이고, 어쨌든 조정을 충분히 하락을 했고, 어제 이제 거래 늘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으니까, 요 종목은 뭐 조금 어제, 그저께 매수하신 분들은, 그죠? 그저께 우리가 말씀을 드린 거죠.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 조금 보유를 하면서, 하면서, 물론 시장 자체가 좀 밀리니까, 이건 이제 철저하게 시장과 조금 연동이 되니까, 지수와, 그죠? 그래서 지수가 조금 안정으로 상승하는 흐름이면 충분히 뭐 한 이만 육천 원까지는, 그죠? 상승력이 있어 보인다. 아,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 이수화학은 일단은 홀딩을 하면 될 것 같죠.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력 세력주 부분에, 음, 양지사. 자, 양지사.
자, 양지사. 양지사는 참 뭐, 어, 이게 이제 제가 구월 달에, 팔월 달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죠. 그죠? 단기 매수, 매도, 또, 어, 구월 달에도 매수, 구월 달에도 한 두 번, 세 번 매수, 매도를 했잖아. 그죠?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어, 이, 야, 이날 뭐 환상으로, 그죠? 어, 구월 이십일일 날 오만 원 이에서 매도하고, 그리고 이제 그때 그 당시에 목표, 어, 손절가가 사만 칠천 원이었으니까, 칠천 원이었나요? 전량 매도. 그죠? 그리고 이제 기다렸다가 우리가, 에, 삼만, 아, 이만, 삼만 원을 깨는 시점에서, 그죠? 매수를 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매수, 그리고 이제 꾸준히 지금 뭐, 어, 손절 라인 없이, 그러니까 손절 가격 이탈하지 않고 올라왔으니까. 그러니까 어제 제가 이제 손절가를 제시했던 가격이, 에, 삼만 칠천오백 원이었죠. 그러니까 어제도 삼만 칠천오백 원을 깨지 않아서, 않았죠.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지금 다시, 에, 오늘 이제 경고딱지가 안 보이잖아요. 경고딱지. 지금 경고딱지를 풀면서 오늘 지금 십칠 퍼센트 급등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일단 오늘도 홀딩. 제가 오늘 이제 목표가, 아, 손절가만 좀 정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손절가가 만약에 사만, 예를 들어서 뭐, 어, 한 오천, 아니, 아니, 아니죠. 사만 육천오백 원이니까, 어, 어제 고점 부근이 사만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사만 사천 원을 오늘 깨면, 사만 사천 원, 사만 사천 원을 이탈하면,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그러니까 어제, 어제 고점이 얼마죠? 어제 고점이. 어제 고점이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이니까 사만 삼천 원, 그러니까 사만 삼천 원을 이탈하면 손절. 아시겠죠? 손절. 그걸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홀딩. 자, 이제 종가 기준으로는 지금 전고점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양지사 축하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개별 종목들 여러분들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손절가를 명확하게 정확하게 지킬 수 있는 분들만 덤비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셀트를 봐야 되는데 참 뭐 좀, 자, 오늘 셀트가 아침에는 좀 괜찮은 흐름이었는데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또 지수가 약간 밀리면서 아무튼 또 툭 지금 뭐 밀어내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 매도 창구 쪽도 보면은 지금 뭐 하나라든지 또 제이피 모건, 뭐 삼성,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주가 좀 밀릴 때 매, 어, 주가가 하락할 때 나오는 또 매도 주체들이 나와서 좀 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여기서 뭐 크게 밀릴 건 없겠죠. 어제 저점도 십육만 오천 원, 그죠? 오늘도 뭐 어쨌든 그 위에서 지금 약간 머물고 있는 건 흐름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수급 부분도 오늘도 뭐 어쨌든 이쪽에 이제 또 시티라든지 모건스탠리가 조금 유입이 되는데 뭐 크지는 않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에 있어서 받치지는 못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만 어쩔 수 없이 여기 중장기로 또 우리가 나가는 그런 부분에서 제가 누차 말씀을 또 드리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이니까, 그죠? 자, 아무튼 양지사 축하드리고 손절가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든 시장 화이팅 하시고 주말 또 자, 아, 오후장 남았구나. 오후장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